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나온 것은 네, 노래를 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고 이 시간 시를 좀 낭송해 볼까 해서 예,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난주 저는 예, 출타해서 서점에 들렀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생각하고 있던 그 음악에 관한 책이 없어서 예, 서점에 간 김에 시집을 한 권 골라서 사왔습니다. 그 시집 이름이 우리들이 사랑하는 세계의 명시 삼백육십오 하는 이 시집이 되겠습니다. 네, 이 시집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 시집을 구입을 했습니다. 삼백육십오라고 하는 것은 아마 매일 한 편씩 읽으라고 해서 이렇게 제목을 붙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시간 이 중에서 몇 편을 골라서 낭송을 할까 합니다. 원래 시라고 하는 것은 네, 에드가 앨런 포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시는 미의, 즉 아름다움의 운율적 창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시라는 것은 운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시는 곧 음악이요. 또 음악이 곧 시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운율이라고 할 때 운이라고 하는 것은 리듬을 말하고 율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말하자면 미터, 예, 그래서 박자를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시를 보면은, 저는 시는 깊이 모릅니다만은 그 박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그 음악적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어, 제가 말을 덧붙이는 것은 어, 저는 시인이 아니기 때문에 순전히 저의 예, 주관적인 그러한 그 견해라는 것을 예, 말씀을 드립니다. 에, 그러면은 에, 첫 번째 시부터 낭송을 하겠습니다. 선물, 사라 티즈테일. 나는 첫사랑에게 웃음을 주었고 둘째 사랑에게는 눈물을 주었다. 셋째 사랑에게는 아주 오랫동안 깊고 깊은 침묵을 선물하였다. 내게 첫사랑은 노래를 주었고 내게 둘째 사랑은 눈을 주었다. 오, 그러나 나의 셋째 사랑은 내게 나의 영혼을 선물하였다. 이 시를 보니까 이 이게 첫사랑이라는 이 단어가 자주 나오는데, 예, 남녀 간의 어떤 사랑이 아닌 것 같고, 예, 이제 첫사랑, 이십 대 사랑은 웃고 노래하는 사랑이요, 삼십 대 사랑은 예, 생존 경쟁을 위해서 삶을 살다가 보니까 땀을 흘리고 눈물도 흘리면서 네, 세상 보는 안목을 갖게 되는 그러한 의미를 갖는다고 제가 예, 읽어봤습니다. 사십 대 사랑은 요란스럽지 않고 조용하였으나 영적으로 삶을 성찰하는 기회가 많았으므로 영혼이 무르익었다 하는 이러한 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예, 사라 티즈테일 선물을 읽어드렸습니다. 나의 기도, 마더 테레사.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칭찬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명예로워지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신뢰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인기를 누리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를 구하소서. 굴욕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멸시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비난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중상모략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잊히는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오해받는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조롱당하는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배신당하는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소서. 예, 인간은 대부분 예, 받으려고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욕심에서 어, 참 해방이 되어야 되는데 예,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노벨상을 수상한 마더 테레사 나의 기도 읽어드렸습니다.
인생 예찬 롱펠로우. 슬픈 사연으로 내게 말하지 말라. 인생은 한갓 헛된 꿈에 불과하다고. 잠자는 영혼은 죽은 것이니 만물의 외양의 모습 그대로가 아니다. 인생은 진실이다. 인생은 진지하다. 무덤이 그 종말이 될 수는 없다. 너는 흙이니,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이 말은 영혼에 대해 한 말은 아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 또한 가는 길은 향락도 아니요 슬픔도 아니다. 저마다 내일이 오늘보다 낫도록 행동하는 그것이 목적이요 길이다. 예술은 길고 세월은 빨리 간다. 우리의 심장은 튼튼하고 용감하나 싸맨 북소리처럼 둔탁하게 무덤 향한 장송곡을 치고 있으니 이 세상 넓고 넓은 싸움터에서 발없이 쫓기는 짐승처럼 되지 말고 싸움에 이기는 영웅이 되라. 네, 이 시와 같이 예술은 길고 참 세월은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마음은 십 대, 이십 대에 머물러 있는데, 네, 점점 인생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싸맨 북소리처럼 둔탁하게 무덤 향한 장송곡을 치고 있으니, 어, 정말, 어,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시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비 오는 날 롱펠로우. 날은 춥고 어둡고 쓸쓸도 하다. 비 내리고 바람은 쉬지도 않고 넝쿨은 아직 무너져 가는 벽에 떨어지지 않으려고 붙어 있건만 모진 바람 불 때마다 죽은 잎새 떨어지며 날은 어둡고 쓸쓸도 하다. 내 인생 춥고 어둡고 쓸쓸도 하다. 비 내리고 바람은 쉬지도 않는구나. 나는 아직 무너지는 옛날을 놓지 않으려고 부둥키건만 질풍 속에서 청춘의 희망은 우수수 떨어지고 나날은 어둡고 쓸쓸도 하다.
조용하거라 슬픈 마음들이여 한탄일랑 말지어다. 구름 뒤에 태양은 아직 비치고 그대의 운명은 뭇사람의 운명이러니 누구에게나 반드시 얼마간의 비는 내리고 어둡고 쓸쓸한 날 있는 법이니. 앞에 보면은 네, 날은 춥고 어둡고 쓸쓸하고 모진 바람은 불고 낙엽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뒤에 가면은 반전이 되어서 구름 뒤에 태양은 아직 비치고 누구에게나 반드시 얼마간의 비는 내리고 어둡고 쓸쓸한 날 있는 법이니 이렇게 끝맺고 있습니다. 내 인생이 마냥 어, 어둡고 쓸쓸한 것은 아닙니다. 예. 구름 뒤에 태양이 빛나듯이 네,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예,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시입니다. 사랑, 모든 감각 속에서 지켜지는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시는 토머스 아켐피스가 쓴 글이 되겠습니다. 네, 찬송에 보면은 Amazing Grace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이 시를 쓴 사람이 존 뉴턴 목사님입니다. 에, 이제 노예를 팔고 하는 그러한 그 어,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이 목사님이 에, 이 토머스 아켐피스가 쓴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는 이 책을 읽고 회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천팔백삼십, 천삼백팔십 년에서 천사백칠십일 년까지 예, 생존했었는데 독일의 종교 사상가가 되겠습니다. 사랑, 모든 감각 속에서 지켜지는 토머스 아켐피스. 토머스 아켐피스. 사랑, 그 존재 하나만으로도 세상의 모든 짐을 가볍게 해주는 최상의 선. 내 사랑을 지켜보네 잠들 때까지. 나 피곤하여도 지치지 않으며 불편할지언정 강요받진 않네. 사랑, 그것은 절실하고 부드럽고 강하며 충실하고 신중하고 오래 참으며 용감하네. 사랑은 용이 주도하며 겸허하고 올바르며 지치지 않고 변덕스럽지 않고 헛되지 않으며 침착하고 순결하고 확고하고 조용하며 모든 감각 속에서 지켜진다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시입니다. 오늘 토머스 칼라일. 여기에 또 다른 희망찬 새날이 밝아온다. 그대는 이 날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보내려 하는가? 우리는 시간을 느끼지만 누구도 그 실체를 본 사람은 없다. 시간은 우리가 자칫 딴짓을 하는 동안 순식간에 저만치 도망쳐 버린다. 오늘 또 다른 새날이 밝아왔다. 설마 그대는 이 날을 헛되이 흘려보내려 하는 것은 아니겠지? 네, 어, 시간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 시간은 이 순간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간을 멋대로 사용하는 자가 가장 예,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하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입니다. 그리움은 나의 숙명. 에릭 칼펠트. 그리움은 나의 숙명. 나는 그리움의 계곡 한복판에 홀로 서 있는 외로운 성. 기묘한 현악기의 울림이 부드러이 그 성을 에워싸고 있다. 말해다오, 어두운 성 깊숙한 곳에서 탄식하는 파도여. 너는 어디서 온 것인지. 너 역시 나처럼 꿈꾸는 나날을 노래하고 잠들지 못하는 밤을 노래하는가. 비밀의 현으로부터 울리는 한숨과도 같은 그 영혼은 누구인가. 짙은 뻘굴의, 벌꿀의 향기처럼 황홀한 황금빛 들판으로 향하는가. 장렬하던 태양도 쓰러져 세월이 나를 지치게 하여도 장미는 여전히 향기를 내뿜고 추억은 속삭이듯이 가슴 속에 새겨진다. 너의 노래를 들려다오, 비밀의 현이여. 꿈꾸는 성에 너와 함께 머물고 싶다. 그리움은 나의 숙명. 나는 그리움의 계곡에 홀로 서 있는 외로운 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현대인들은 네, 가족이라도 또 각자 흩어져 있고 늘 그리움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그리움에 둘러싸여 있는 외로운 성과 같은 존재가 현대인의 삶이고 또 우리들의 모습의 한 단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움은 참 우리들의 숙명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입니다. 눈이여 쌓여라. 하인리히 하이네. 눈이여 쌓여라. 산만큼 쌓여라. 우박아 내려라. 미친 듯이 내려서 방의 창문들을 깨뜨려 버려라. 아무렇게 되어도 나는 두려울 게 없네. 내 마음의 방 안에는 봄날의 포근한 바람이 일고 있으니. 이 짧은 시가 되겠습니다. 예, 앞에는 눈도 쌓이고 우박도 내리고, 네, 이 우박이 방의 창문들을 깨뜨려 버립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없습니다. 내 마음의 방 안에는 봄날의 포근한 바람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음이 봄날이면은 어떠한 환경이 또 여건이든 예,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한 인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시입니다. 오, 나는 미친 듯 살고 싶다. 네, 블로크의 시가 되겠습니다. 예, 러시아 상징주의 시인이라고 합니다. 오, 나는 미친 듯 살고 싶다. 대지 위에 모든 것은 죽어가리라. 어머니도 젊음도, 아내는 변하고 친구는 떠나가리라. 그러나 그대는 다른 달콤함을 배워라. 차가운 북극을 응시하면서 그대의 돛배를 가져와 멀리 떨어진 북극을 향, 항해하라. 얼음으로 된 벽들 속에서, 그리고 조용히 잊어라. 그곳에서 사랑하고 파멸하고 싸웠던 일들.
정열로 가득 찼던 옛 고향을 잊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인생을 살면서 예, 모든 어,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 또 어, 그리워했던 사람들 다 떠나가게 마련입니다. 예, 죽음 앞에 선 이러한 그 헛된 것들, 인생의 차가운 얼음 속에서 잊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시가 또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좋지 않은 추억들, 또 이러한 그 헛된 것들 너무 기억하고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네, 자꾸 자꾸 잊어버리는 것이 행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우리들이 사랑하는 세계의 명시 삼백육십오 여기에 나오는 시 몇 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낭송해 드린 이 시는 장성현가곡교실 네, 그 동영상 아래에 이 시를 다 올려놓겠습니다. 네, 이 시를 한번 읽어보시고 또 형편이 되시면은 이 시집을 사서 예, 한번 이 추운 겨울에 네, 사탕을 드시면서 조용하게 시를 낭송해 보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세계의 명시를 낭송해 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